안녕하세요. 광주 농성초등학교 교사 정경수입니다. 여러분은 축구를 좋아하시나요? 올해는 2022 카타르 월드컵이 있어 축구에 대한 관심이 더 높아진 것 같은데요. 오늘은 UFO킥의 비밀이라는 주제로 축구 속 과학 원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축구 선수를 좋아하시나요? 한국을 대표하는 손흥민 선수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요. 저는 어렸을 때 브라질의 호베르투 카를루스 선수를 꽤 좋아했습니다. 두 선수 모두 축구공을 감아차는 기술이 매우 뛰어난 선수들인데요. 특히나 이 카를루스 선수는 골대 속으로 공이 매우 심하게 휘어져 들어가 UFO 킥이라는 말을 들을 정도였습니다. 그럼 카를루스 선수의 UFO 킥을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킥이 정말 굉장하죠? 당시 골대를 지켰던 프랑스 골키퍼는 마치 비행 접시가 다가오는 것 같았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럼 이 마법같이 휘는 UFO 킥은 어떤 원리에 의한 것일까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UFO 킥의 비밀을 알기 위해서는 베르누이 정리에 대해 알아야 하는데요. 다니엘 베르누이는 스위스의 물리학자입니다. 베르누이는 1738년 유체역학에서 베르누이의 정리를 발표했습니다. 베르누이의 정리란 유체의 운동에 관한 내용인데요. 유체란 공기나 물과 같이 변형이 쉽고 흐르는 성질을 가지며 형태가 일정하지 않은 물질을 말합니다.
베르누이 정리에 따르면 유체의 흐름이 빠른 곳은 압력이 낮고 유체의 흐름이 느린 곳은 압력이 높아집니다. 그럼 베르누이 정리로 어떤 것을 설명할 수 있을까요? 바로 우리가 많이 타는 비행기입니다. 이 무거운 비행기가 어떻게 하늘에 뜰 수 있을까요? 그 비밀은 날개에 있는데요. 비행기 날개를 자세히 살펴본 경험이 있나요? 비행기 날개를 자세히 살펴보면 위쪽은 약간 굴곡이 져 있고 아래쪽은 평평합니다. 베르누이 정리에 의해 굴곡이 진 위쪽, 날개 위쪽을 지나가는 공기는 흐름이 빨라지며 따라서 압력이 낮습니다. 반대로 평평한 날개 아래쪽을 지나가는 공기는 흐름이 느리며 압력은 높아집니다. 날개 위쪽과 아래쪽이 압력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비행기는 위쪽으로 뜨는 힘, 우리가 양력이라고 하는 힘에 의해 뜨게 됩니다. 물론 비행기가 뜨는 원리가 단순히 이 힘에 의한 것만은 아닙니다. 하지만 베르누이 정리에 의해 우리가 비행기가 하늘에 뜨는 원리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베르누이 정리에 대해 지금까지 알아보았는데요. 그렇다면 UFO킥의 비밀, 어떻게 공이 휘는지 지금부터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UFO 킥은 마그누스 효과에 의한 것입니다. 구스타프 마그누스는 독일의 물리학자입니다. 마그누스는 1852년 포탄의 탄도를 연구하다 마그누스 효과를 발견했습니다. 마그누스 효과란 무엇일까요? 마그누스 효과는 유체 속에서 물체가 회전하며 운동할 때 수직 방향으로 힘을 받아 경로가 휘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화면을 보면 회전하며 움직이는 공이 보입니다. 공 주변에는 공기의 흐름이 보이는데요. 공의 위쪽을 볼까요?
공이 회전하는 방향과 공기의 흐름이 위쪽에서는 서로 반대입니다. 따라서 공기의 흐름이 느려지겠죠. 베르누이 정리에 의해 공기의 흐름이 느리기 때문에 압력은 높아집니다. 반대로 아래쪽은 공기의 흐름과 공이 회전하는 방향이 일치합니다. 따라서 공기의 흐름은 빠르며 압력은 낮아집니다. 공의 위쪽과 아래쪽에 압력 차이가 발생하여 공은 아래쪽으로 휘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축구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축구공이 공기 중에 회전하며 진행하고 있습니다. 축구공의 왼쪽을 볼까요? 축구공의 왼쪽은 공기의 흐름과 공의 회전 방향이 일치합니다. 따라서 압력은 어떻게 될까요? 공기의 흐름이 빠르기 때문에 압력은 낮습니다. 반대 방향은 공의 회전 방향과 공기의 흐름이 반대입니다. 공기의 흐름은 당연히 늦으며 압력은 높아집니다. 따라서 이 공은 왼쪽으로 힘을 받아 휘게 되는 것입니다. UFO 킥은 마그누스 효과에 의해 휜다는 것을 알아보았는데요. 단순히 축구에만 이것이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투수가 던진 야구공이 갑자기 상승하다 떨어지는 경우 또는 떨어지다가 상승하는 경우에도 마그누스 효과가 작용한 것이며, 탁구 또는 골프와 같이 어떤 라켓, 채를 사용할 때 공이 굉장히 휘는 경우 모두 마그누스 효과에 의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마그누스 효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금부터는 종이컵을 활용해 마그누스 효과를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준비물은 컵이 2개 필요한데요. 이때 컵은 플라스틱, 종이 어떤 것이든 괜찮습니다. 그리고 고무줄 3개, 테이프, 가위가 필요합니다.
그럼 영상을 보며 마그누스 종이컵을 직접 만들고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마그누스 종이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준비물은 앞에서 설명한 것과 같이 종이컵 2개, 고무줄 3개, 가위, 테이프가 필요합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자면 종이컵의 경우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종이컵 어떠한 것이든 사용 가능합니다. 다만 플라스틱 또는 조금 더 큰 사이즈의 종이컵도 사용 가능한데요. 이렇게 재질, 크기에 따라 우리가 나중에 마그누스 종이컵을 날렸을 때 종이컵이 날아가는 것이 약간 차이가 있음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다양한 재질과 크기의 종이컵을 활용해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고무줄 같은 경우는 우리 머리끈 크기에 이 정도 사이즈의 고무줄은 너무 타이트하기 때문에 이 정도 사이즈의 고무줄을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종이컵의 아랫면이 서로 맞닿도록 하고 테이프를 감아줍니다. 테이프를 감아줄 때는 테이프를 2번에서 4번 정도까지 감아줄 텐데요. 종이컵이 분리되지 않도록 연결면을 꼼꼼하게 감싸 주어야 합니다. 테이프가 약간 기울거나 울퉁불퉁해질 수 있는데 이것은 전혀 관계가 없으니 이렇게 붙여준 뒤 테이프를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 번 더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테이프를 2번 감았는데요. 여러분은 조금 더 튼튼하게 만들고 싶다면 3번, 4번까지 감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종이컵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이 종이컵을 날려줄 고무줄을 만들어 볼 텐데요. 세 개의 고무줄을 연결해 주기만 하면 됩니다. 고무줄을 연결할 때는 고무줄을 그대로 묶어도 좋고요. 선생님 같은 경우는 고무줄을 이렇게 통과시킨 후 한쪽 끝을 다른 쪽으로 그대로 넣어서 당겨줍니다. 그리고 꾹 당겨줘야 팽팽하게 연결이 되겠죠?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고무줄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다른 쪽에 그대로 넣어주고 당겨줍니다. 자, 이제 마그누스 종이컵을 완성했습니다. 그럼 날리는 방법을 알아보고 직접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마그누스 종이컵을 날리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완성한 종이컵과 고무줄을 준비하고요. 이 종이컵 가운데에 고무줄을 감싸줄 텐데요. 이때 고무줄을 그대로 이렇게 감싸줄 경우에 종이컵이 제대로 날아가지 못합니다. 먼저 고무줄의 한쪽 끝을 종이컵 가운데에 두고 엄지손가락으로 꾹 눌러줍니다. 그 상태에서 고무줄을 최대한 늘려주고 이 상태로 정확하게 종이컵 가운데 고무줄이 가능한 한 엇나가지 않도록 가운데로 두 바퀴에서 세 바퀴를 감싸줍니다. 처음에 잡은 엄지손가락은 반드시 계속 눌러주고 있어야 합니다. 자, 이제 우리가 쏠 방향으로 이 남은 고무줄의 끝을 조준해 주고요. 나머지 손가락은 모두 떼고 엄지와 가운데 또는 넷째 손가락으로 종이컵을 잡아줍니다. 자, 이게 우리가 마그누스 종이컵을 날리는 기본 자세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이 앞에 손은 놓지 않고 그대로 종이컵을 잡은 손만 놓을 거예요. 그럼 종이컵이 날아갈 텐데요. 어떻게 날아갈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중요한 점은 고무줄을 반드시 잡고 쭉 당겨서 팽팽하게 두 바퀴에서 세 바퀴만 감싸주는 것입니다. 자, 그럼 선생님과 함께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종이컵을 잘 날려보았나요? 마그누스 종이컵이 어떻게 날아가나요? 고무줄을 떠난 종이컵이 바로 땅으로 떨어지지 않고 일시적으로 상승했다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공기 속으로 종이컵이 회전하며 진행할 때 위와 아래의 압력 차이에 의해 상승하는 힘을 받아 일시적으로 상승한 후에 떨어지는 것입니다. 마그누스 효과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축구공을 가지고 공원이나 운동장으로 가서 마그누스 효과를 기억하며 멋지고 강한 UFO 킥을 한번 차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